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갈급해하는 여러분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에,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말씀이라고 드렸죠. 에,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근간이 말씀이니까 우리는 말씀을 몰라서도 안 되고 말씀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알려고 하는 이유는, 목표는 분명합니다. 그 말씀에 따라 살려고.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 살면, 약속 믿고 살면 분명히 하나님이 그에게 형통한 길을 주셔요. 아브라함도 그러했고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이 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자에게는 하나님 분명히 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말씀을 보는 거죠. 사십 장 보도록 합니다. 자, 요셉이 삼십칠 장에 팔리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한 장 유다를 건너뛰어서 삼십구 장에는 보디발의 집에 있었는데 은혜를 받았는데 또 여주인의 어떠한 계략으로 인해서 감옥에 갇히게 되죠. 음, 그러나 <coughs> 그 감옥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간수장에게 모든 음, 그 간, 그 감옥 아래 있는 일들을 다 맡게 되는, 예, 그런 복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은 어디를 가나 인정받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 또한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노력했고. 자, 사십 장 볼까요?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의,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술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대장의 집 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이 친위대장이 누굽니까? 보디발이죠. 어, 그래서 쉽게 말하자면 애굽 왕에게 미움을 받아가지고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이 보디발의 집에 있는 감옥에 갇힌 거예요. 근데 여기는 누가 있습니까? 요셉이 있죠. 모든 죄수들을 관할하는 요셉이 있는 거예요. 그 당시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은 왕에게 굉장한 사랑을 받는 자예요. 음식과 술을 관장하잖아요. 그러니까 왕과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 언제나 그러듯이 왕과 대통령과 권력자와 가까이 있는 사람이 제일 힘이 센 거예요. 그래서 장관보다도 비서실장이 더 힘이 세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이 애굽 왕에게 가장 사랑을 받았는데 범죄했다는데 어떤 범죄인지는 나오진 않았어요. 아무튼 뭐 좀 먹는 음식이나 술로 인해서 좀 왕이 좀 위협을 당했던 것 같아요. 누가 무슨 뭐 독을 탔는데 그것이 발각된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걸 관장하는 사람이 못했기 때문에 왕에게 미움을 받아서 아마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갇히게 된 것 같습니다. 사 절 친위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예, 이제 좀 보디발의 마음도 풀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셉에게 특별한 두 사람, 떡 맡은 관원장과 술 맡은 관원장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꿨는데 두 사람 다 똑같이 꿈을 꾼 거예요. 그런데 내용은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의 얼굴에 근심빛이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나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요셉이 그 돌본다는 것은 그들의 어떤 건강 상태뿐만 아니라 낯빛까지 다 이렇게 자세히 살피는 거죠. 그러니까 보니까 얼굴 낯빛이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왜 그럽니까 했는데 꿈을 꾸었다. 그런데 밖에 있었으면 누가 해석해 줄 자가 있을 텐데 너무 꿈이 생생하니까 해석할 자가 없다라고 말하니까 요셉이 담대해지죠. 하나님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믿는 사람인데 우리 하나님은 전능한 분이어서 그런 것도 해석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음, 이렇게 왕께 범죄하는 감옥에서 요셉이 있을 때에 술 맡은 관원장, 술을 관장하고 떡 맡은 관원장, 음식을 관장하는 이 사람들이 왕에게 죄를 짓고 들어오게 됩니다. 아마 독약을 막지 못한 듯하고 비록 죄수로 들어왔지만 요셉은 극진히 그들을 보살핍니다. 섬김의 모습이 자연적으로 드러나게 된 거죠. 신앙인이니까. 그래서 신앙인은 섬기는 걸 잘해야 돼요. 섬김 받으려고 하면 안 되고 섬겨야 합니다. 예수님이 내가 그렇게 했으니까 너희도 섬기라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제자들의 발을 씻기면서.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섬기는 걸 잘해야 돼요. 하나님도 잘 섬기고 사람도 잘 섬기고 너무 자존심 상해하지 말고 섬기는 자에게 하나님 복을 주십니다. 자, 두 관원은 같은 날 꿈을 꾸고 뜻을 몰라 근심하고 있었다. 꿈의 해석은 하나님이 하실 수 있으니 꿈을 들려달라고 요셉이 말하죠. 요셉은 하나님의 전능과 전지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자신감이 있었던 거예요.
구 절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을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술 맡은 관원장이 먼저 말하죠. 꿈에 포도나무가 있더라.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드렸노라. 자, 꿈에 말이에요. 포도나무가 있는데 거기서 막 가지가 뻗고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풍성하게 열린 거야. 그래서 이 술 맡은 관원장이 꿈에 그것을 짜가지고 어, 바로의 잔에다가, 왕의 잔에다가 그걸 드렸더라 그 말이죠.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해석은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삼 일입니다. 지금부터 삼 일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 하던 것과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래서 꿈을 해석해 주죠. 앞으로 삼 일 안에 당신의 직을 다시 회복하게 될 겁니다. 그럼 그때 나를 좀 생각해 달라는 거죠. 아마 요셉이 자기 억울함을 이야기했겠죠. 어, 나는 히브리 사람인데 내가 이런 죄를 범하지 않았다고. 그러니까 꼭 나중에 당신이 왕 앞에 서면 나를 좀 복직시켜 달라 이 말이죠. 음. 자, 이렇게 나무가 있어서 꿈이니까, 현실은 아니겠지만 꿈이니까 갑자기 이렇게 나무가 생기든지 막 잎사귀가 나든지 포도 열매가 풍성히 열려서 이렇게 했더라 이 말, 이런 꿈을 꾼 거예요. 자, 이걸 보고 있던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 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더라 그 말이야. 맨 윗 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었는데 새들이 내 머리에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 요셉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광주리는 삼 일입니다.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 먹으리다 하더라. 네, 이렇게 광주리 세 개가 머리에 있는데 맨 위에 있는 것을 정성껏 준비했는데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더라 그 말이에요. 이것은 앞으로 삼 일 안에 당신이 복직하지 못하고 죽게 될 거고 당신의 시체를 새들이 먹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죠.
이십 절 제삼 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한 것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어버렸더라. 예, 요셉의 꿈대로 된 거예요. 해석대로. 술 맡은 관원장은 회복하고 떡 맡은 관원장은 죽게 됐던 거죠. 근데 은혜를 입은 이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을 못하네요. 야, 참 이런 일도 있을까요? 그렇게 요셉이 내게 은혜를 베풀어주고 회복되면 날 잊지 말라고 했는데 뭐 며칠이나 지났다고 싹 잊어버린 거예요. 근데 저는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왜 잊었을까? 하나님이 그렇게 막으신 거죠. 지금 만약에 직을 회복한 것보다 나중에 바로가 또 꿈을 꾸잖아요. 그때 짠하고 나타나야 되거든요. 예. 우리는 흔히 지금, 지금, 지금 빨리 해결해 주옵소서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더 선한 뜻을 가지고 있는지 몰라요. 지금 해결하지 않는 이유는 나중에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타이밍에, 타이밍에 더 좋은 것으로 더 기가 막히게 하나님 하시려고 지금 잠시 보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뜻을 알 수가 없죠. 지금 내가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십구 당하는지 알 수가 없죠. 그러나 하나님 분명히 선한 뜻이 있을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뭔가 경고하기를, 경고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체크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음, 우리는 하나님 믿어야 돼요. 믿읍시다. 하나님 믿어야 되고 어떤 상황이든지 내가 믿음 안에 서 있으면 하나님 반드시 나를 일으켜 세운다는 그 믿음을 가져야 돼요. 내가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 반드시 내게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어야 돼요. 자, 이렇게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 앞에 섰지만 결국 요셉이 은혜를 잊어버리죠. 그리고 나중에 이제 기억하게 됩니다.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은 포도나무 즙을 짜서 바로 왕에게 드렸더니 에, 이것은 삼 일 안에 직을 회복하리라는 이런 꿈이고, 떡 맡은 관원장은 바로를 위해 구운 음식을 바구니에 담았는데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더라. 앞으로 삼 일 안에 죽게 되어서 당신의 시체를 먹게 될 거다. 이런 꿈이에요. 요셉은 자신이 죄 없이 이곳에 들어왔으므로 술 맡은 관원장에게 직을 회복되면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부탁하죠. 하지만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잊어버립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예.
그때는 요셉이 좀 서운할 수도 있겠지만 지나고 나니까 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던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지금은 이해할 수 없지만 지나고 나면 하나님 그렇게 하신 이유가 또 있겠지요. 자, 오늘 이제 요셉의 에, 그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에 대한 이야기, 꿈을 들었고 그걸 해석하는 에, 이야기를 우리가 보았습니다. 빨리 끝났죠? 빨리 끝나면 또 뭐 하죠? 예, 빨리 끝나면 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죠. 어, 빨리 끝나면 우리가 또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또 상황들을 봐야겠죠. 예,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보는데, 자, 앞에서부터 다시 한번 음, 봅니다. 아, 장 잘 기억하라 그랬습니다. 자, 노아가 어디서 나오죠? 육 장, 예, 육, 칠, 팔, 구 장. 육 장은 홍수 이전, 칠 장은 물이 차오르는, 팔 장은 물이 감소되는, 구 장은 무지개 언약. 노아는 육 장이다. 아브라함은요, 십이 장. 예, 아브라함 부르신 것은 십이 장. 이삭은요, 이십일 장. 예, 이십일 장. 이십일 장에 나타납니다. 야곱은, 야곱은 이십칠 장, 이십칠 장. 물론 여기 이십오 장에서 약간 좀, 예, 나옵니다만은 본격적으로 이십칠 장에 나오고, 요셉은요, 예, 요셉은 삼십칠 장. 그래서 이십칠 장 야곱, 삼십칠 장 요셉, 음, 육 장은 노아, 십이 장은 아브라함, 이십일 장은 이삭. 이렇게 쭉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뭐 그냥 우리 말하지 않아도 늘 처음엔 잘 알잖아요. 항상 뭐 수학을 해도 처음 부분, 집합 부분은 맨날 하잖아요. 그죠? 그러다 가다가 어려우면 또 포기해버리고. 제가 옛날 고등학교 정석할 때 집합은 얼마나 많이 봤는지 몰라요. 저기 뒤에 이제 미분, 적분 들어가게 되면 막 헷갈리는 거예요. 앞부분은 다 잘 알아요. 앞부분 창조, 창조 일 장, 이 장도 알고 말하지 않아도 삼, 사 장 그건 잘 압니다. 잘 알아요. 굳이 말하지 않아도. 그리고 이제 뭐, 어, 십일 장, 음, 두 개 기둥, 바벨탑, 열한 장, 예, 바벨탑. 십이 장 아브라함 이야기 했으니까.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의 언약 이야기가 어디 있습니까? 십오 장하고 십칠 장이 있다 그랬죠? 십오 장, 칠 장. 그 사이에 롯과 이별하고 롯을 구출한 사건, 어, 언약 사이에, 예, 이스마엘의 출생, 아브라함의 치부라 그랬죠? 이스마엘의 출생. 예, 그리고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하는 거 이십 장. 예, 그 사이에 소돔과 고모라 이야기가 십팔 장, 십구 장, 이삭 출생은 제가 이야기했고, 그리고 이삭을 이제 모리아산에서 드린 아브라함의 시험이 이십이 장. 이삭이 태어난 것이 이십일 장, 바로 이어서 모리아산에서 드린 게 이십이 장. 그리고 뭡니까? 누가 죽습니까? 이십삼 장은 사라가 죽고, 이십오 장은 아브라함이 죽고, 그 사이에 이삭과 리브가가 결혼하고. 쭉 한번 그려보십시오. 뒷부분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죠. 자, 이삭의 축복 꼭 이거 여러분 이십육 장 꼭 머릿속에 넣어야 돼요. 이거는. 예, 왜냐하면 이걸, 이걸 딱 이십육 장에서 이삭의 축복, 백 배의 축복 해야 다른 것도 넣기 쉽잖아요. 이십칠 장은 야곱이 이제 에, 드러나는 장면이고, 그리고 베델에서 이십팔 장 꿈을 꾸고, 삼십오 장도 베델 돌아와서 다시 돌아가는 거고, 야곱이 처음 베델에서 하나님 만날 때하고 이제 다시 또 베델로 올라가는 그 장면이죠. 이십구 장, 삼십 장은 아내와 자식이 복을 받고, 그 다음 물질의 복을 받고, 삼십 장. 삼십일 장은 라반이 추격하지만 하나님 보호하시죠. 삼십이 장도 알아두라 그랬죠. 삼십이 장 야곱이 얍복강에서 씨름하는 것, 천사와 씨름한 것. 삼십삼 장 에서와 만나고, 삼십사 장엔 디나 사건, 예, 자기 딸이 디나가 강간당합니다. 왜요? 예, 베델로 안 가고 세겜으로 갔기 때문에. 그러다가 이제 베델로 올라가죠. 자, 삼십육 장은 여러분 뭐 조금 기억하기 어려울 부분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아예 삼십육 장은 에서의 족보, 야곱이 아닌 에서의 족보가 있다는 거 기억했으면 좋을 것 같고, 빨간 거는 여러분 꼭 한 가지 잊어버리기 쉬우니까 이렇게 한 거예요. 이삭의 축복은 창세기 이십육 장 백 배의 축복, 에서의 족보는 삼십육 장. 딱 이십육, 삼십육이네요. 삼십칠 장에 누가 나옵니까? 요셉이 나오죠. 요셉이 나오고, 삼십팔 장은 여러분 꼭 기억하라겠죠. 또 이것도 삼십팔 장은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 요셉의 이야기가 쭉 지내다가 여기 하나 끼죠. 유다와 다말 이야기. 예, 시아버지하고 며느리가 이렇게 베레스와 세레를 낳습니다. 그 요셉의 이야기가 다시 가지요. 어, 요셉과 보디발, 보디발의 집에서 요셉이 인정받았으나 여주인에게 억울한 일을 당했다는 거. 우리가 오늘 보았던 것처럼 음, 또 감옥에서 어, 요셉과 관원장들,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의 이야기 예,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삭의 축복은 이십육 장. 앞에 부분은 뭐 잘 알 거니까 이삭의 축복이 이십육 장, 그 다음에 족보가, 에서의 족보가 삼십육 장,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가 삼십팔 장, 이렇게 쭉 이십육 장, 삼십육 장, 삼십팔 장. 이삭의 축복이 몇 장이요? 백배의 축복이 이십육 장, 에서의 족보는 삼십육 장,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가 삼십팔 장. 예. 야곱은 이십칠 장부터 등록한다, 에, 나온다 그랬죠? 그리고 이십팔 장에서 베델, 야곱이 처음 만나고 삼십오 장에 다시 베델 이야기가 나오죠. 그리고 이제 자녀 축복, 에, 물질 축복, 라반의 추격, 삼십이 장도 꼭 기억하십시오. 야곱이 예, 씨름하잖아요. 삼십이 장. 야곱의 씨름 삼십이 장. 그리고 삼십사 장은 디나 사건이 있고, 삼십칠 장은 요셉이 이제 등장하는 장이고, 삼십팔 장은 유다와 다말 이야기. 그리고 쭉 이제 가면 돼요. 어, 보디발의 집에서 그다음 두 관원장을 만난 거 쭉 앞으로 이야기가 계속 나올 겁니다. 예, 여러분 꼭 이 장수는 머릿속에 기억을 하셔야, 아, 창세기를 제가 문제를 낸다면 장수 위주로 많이 낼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어떤 사건이 어디에 있었냐, 사지선당이 됐던 그냥 뭐 객관식이 됐던. 예. 자, 오늘은 요셉과 두 관원장 이야기 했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